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인사와 함께 또 승리할 수 있도록 응원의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라잇썸 상아입니다. 어제 분위기를 이어서 SS 랜더스가 승리할 수 있도록 저희 라잇썸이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. 파이팅!
자, 그럼 바로 시구를 위해서 이동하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정말 랜더스를 실제로 너무나 사랑하고 어제 경기도 다 지켜보셨다고 하는데요. 과연 어떤 시구를 보여주실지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랜디와 함께 또 시구 자리로 가주시고요. 좋아요. 갑니다. 라인 보고요. 왼쪽. 아, 포크볼. 다시 한번 박수를 보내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멋진 시구와 함께 드디어 경기 시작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팬 여러분들의 힘으로 출발합니다. 자, 준비. 랜더스 승리를 향한 박수와 함성 5초간 발사!